할렐루야. 이 새벽에 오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신약 322쪽 빌립보서 4장 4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너무 반갑고 2년 만에 현장에서 드리는 이 청년 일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진심으로 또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특별 새벽 기도회 하는 게 처음이에요. 물론 몇몇 분도 저와 같이 처음인 분들이 계실 텐데 아마 2년 전에 코로나 전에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감사하는 그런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의 주제는 내 평생의 기쁨입니다. 기쁨. 세상에는 종교가 많이 있어요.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우리 기독교도 그 많은 종교 중에 하나로 구분을 해두고 있죠. 그러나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당사자인 우리들만큼은, 죄송합니다, 그렇게 종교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왜냐하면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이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을 섬긴다고 해서 그것을 종교라고 하지 않잖아요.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를 섬기는 일인데 그건 종교가 아니에요. 실존하는 것입니다. 실존. 그러면 다른 종교들은 어떤데요? 생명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들이잖아요. 실체가 없잖아요. 그 종교죠. 그건 종교입니다. 자, 그 수많은 가짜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동일하게 추구하는 것이 있어요. 궁극적으로 보면 다 기쁨, 행복, 기쁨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죠? 공부 잘하는 기쁨, 돈 잘 버는 기쁨, 멋진 직장, 보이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프지 않고요.
그런 소원들이 다 이루어졌을 때 그들은 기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러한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다르지 않아요. 다르잖아요. 우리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이런 소원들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잖아요. 그런 모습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엇은 다를까요? 우리가 느끼는 기쁨은 본질적으로 다른 기쁨입니다. 이 본질적으로 다른 기쁨에 대해서는 내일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고, 자, 우리도 기쁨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일이에요. 제가 무척 좋아하는 말씀이 있는데 예레미야 애가 33장 3장 33절 외우기도 쉽습니다. 333. 예레미야 33장 3절은 뭐예요? 내게 부르짖으라 하는 말씀이 예레미야 33장 3절에 있고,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은 본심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본심. 뭐가 본심이 아닐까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본심이 아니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 말씀을 볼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본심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받아보실 때 우리의 고생이나 근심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자녀의 고생과 근심을 바라겠습니까? 아이, 강도사님, 우리 엄마는 그러신 것 같아요. 천만에요. 그건 자기 엄마를 잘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어떤 부모도 자녀의 고생이나 근심을 바라는, 그걸 본심으로 갖고 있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더더욱 더 우리의 기쁨을 원하시죠. 왜요? 우리를 너무 아끼고 사랑하시거든요. 그 사랑을 알면 이 본심이 아니라는 말이 너무 은혜가 되죠. 예를 들어 요나서 4장 마지막 절, 4장 10절과 11절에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우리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말씀하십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든지 그런 것들 다 있죠. 우리가 무엇을 아끼고 사랑하든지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거에 발톱만큼도 못 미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있는 우리들은 기뻐야 합니다. 기뻐해야 한다가 아니라 더 강한 표현, 기뻐야 합니다.
이러한 주제로 오늘부터 5일 동안 기쁨에 대한 말씀을 묵상할 텐데, 먼저 밝혀두는 것은 이 내용의 5일 동안 내용의 큰 틀은 최고의 기쁨을 맛보라 라는 책에 기초합니다. 궁금하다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은이가 존 파이퍼라는 저명한 목사님이신데 원 제목이 흥미로워요. 3D예요. 3D. 3D. Dangerous Duty of Delight입니다. 해석이 다 되죠? <laughs> Dangerous Duty, 위험한 의무예요. Of Delight, 기쁨. 기쁨의 위험한 의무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은요, 의무인데 그 기쁨을 얻고자 할 때 목숨을 바쳐야 할지도 모른다. 그런데 기쁨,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그 기쁨은 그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이것이 존 파이퍼 목사님의 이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이 책을 기초로 해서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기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길래 이 목사님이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걸까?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거 문장의 형식상 어떤 문이죠? 명령문이죠. 명령문. 기뻐하라요. 기뻐하라. 이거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명령은요, 오늘 빌립보서 안에서 본문뿐 아니라 거듭 명령하십니다. 2장 18절에서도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그리고 3장 1절에서도 보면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3장 1절에서 이미 끝으로 했는데 4장 4절에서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무 간절한 명령인 거예요. 기뻐하라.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우리는 무조건 기뻐해야 합니다. 기뻐야 합니다. 이 무조건이라는 말에 혹시 거부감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원래 우리의 본성이 쾌락에 사로잡혀 있었던 존재이고 그 본성의 잔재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6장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잘 나타나 있는데, 먼저 17절에 보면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말이 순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죄의 종이었던 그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맛보았던 쾌락의 맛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뻐하라 라는 이 말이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어지는 로마서 6장 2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과거 죄의 종이었던 그때의 일을 부끄러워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얻은 게 뭐가 있어요? 사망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22절 이어지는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렇죠. 이제 하나님께 종이 된 우리는 자그마치 영생이라는 그것을 얻게 됐어요. 그 결과를 얻게 된 거예요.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죄의 종이었던 그 잔재만 기억하고 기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쾌락을 추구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그마치 영생을 주셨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된 후에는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거죠. 세상을 바라보면 채워지지 않는 갈망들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갈망들을 추구합니다. 호캉스라는 말 유행했었죠, 한참. 홈쇼핑이 만들어낸 말이에요. 호캉스라는 말로 멋진 휴식을 추구하고 누구나 감탄하게 되는 세상적 성공을 추구하고 스포츠나 영화 같은 오락물에 빠지기도 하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있어야죠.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로 우리의 갈망이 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C.S. 루이스라는 꽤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아주 멋진 말을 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만일 내 안에 이 세상의 어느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갈망이 존재한다면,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무엇을 해도 내 갈망이 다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것은 내가 또 다른 세상을 위해 창조되었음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설명이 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그토록 나의 갈망과 만족들이 채워지지 않았다. 왜 그랬나 하고 생각해 봤더니, 아, 그것은 내가 또 다른 세상을 위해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구나. 여기에서야 비로소 내 갈망이 채워지는 것이구나. 이 말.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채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을 받으십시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하지만 사실 어렵죠. 어렵습니다. 루이스의 말대로 내가 또 다른 세상을 위해 창조가 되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갈망도 채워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왜 어렵죠? 왜요? 나는 지금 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여전히 갈망은 채워지지 않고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삶을 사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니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기쁨을 추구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때때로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기뻐하라는 명령 순종하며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실망스럽나요? 뭔가 대단한 비법이 나올 것 같은데, 특별한 뭔가 방법을 알려줄 것 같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라. 늘 들어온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렇다면 여러분, 늘 들어왔던 이 평범한 말씀을 이제는 진짜로 전적으로 실천하면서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 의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경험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신학 공부를 시작하기 전이에요. 2016년쯤으로 기억하는데 아주 큰 어려움이 저에게 닥쳤습니다. 아주 큰 어려움. 아무 즐거움도 기쁨도 없었고 그냥 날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힘들어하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었어요. 하나님께서 손을 저에게 내밀고는, 야, 병관아, 너는 지금 마귀의 농간에 놀아나고 있는 거야. 지금 이대로 이렇게 가다가는 너는 마귀한테 지는 거다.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하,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은 마귀가 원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본심은 여기에 있지 않구나. 그걸 느끼고 하나님의 손을 냉큼 붙잡았습니다. 그 순간 저를 괴롭히고 있었던 어려운 상황들이 진짜 거짓말처럼 말끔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기쁨을 되찾았어요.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을 명령하옵소서, 다만 주께서 명령하는 그것도 주옵소서. 이게 무슨 생떼 같은 말인가 싶겠지만 기쁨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랑도 있고 하나님께 기쁨도 있고 하나님께 다 있습니다. 원천이에요. 우리가 복의 근원 강림하사. 그러니 그 기쁨을 명령하시는 하나님께 그 기쁨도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가능한 거예요. 기쁨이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빌립보서 4장 4절을 통해서 기뻐하라고 명령하시면서 명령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해결책도 주셨다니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6절에서 7절이에요. 우리 성경 펼쳐 있으니까 6절에서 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6절은 전적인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거예요. 7절은 그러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쁨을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쁨도 주실 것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